할렐루야. 사랑하는 대광의 가족 여러분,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과 동행하는 삶이 되길 소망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여호수아 3장 16절에서 17절 말씀입니다. 곧 위에서부터 흘러내리던 물이 그쳐서 사르단에 가까운 매우 멀리 있는 아담 성읍 변두리에 일어나 한 곳에 쌓이고 아라바의 바다 염해로 향하여 흘러가던 물은 온전히 끊어지매 백성이 여리고 앞으로 바로 건널세 여호와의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은 요단 가운데 마른 땅에 굳게 섰고 그 모든 백성이 요단을 건너기를 마칠 때까지 모든 이스라엘은 그 마른 땅으로 건너갔더라. 아멘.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 하나님께서 주시마 약속하신 언약의 땅, 그 축복의 땅이 코앞에 보였지만 거대한 물줄기가 길을 가로막고 있었습니다. 범람하는 요단 강물이 이스라엘의 발목을 잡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홍해를 가르신 하나님께서 동일하게 역사하셔서 요단 강물을 두 쪽으로 갈라놓으셨습니다. 언약궤를 앞세운 행진, 출렁이는 강물을 향해 주저함 없이 첨벙첨벙 뛰어든 제사장들의 믿음, 이것이 어우러져 강물은 멋지게 갈라졌습니다. 우리는 이 사건을 통해 하나님의 일하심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혼자 일하시지 않습니다. 충분히 홀로 하실 수 있습니다. 이 세상을 창조하실 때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은 홀로 모든 것들을 만드셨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하실 수 있지만 하나님은 사람의 순종을 통해 일하십니다. 요단 강물에 뛰어든 제사장들의 믿음과 순종이 있었기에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난 것입니다. 이와 동일하게 하나님은 지금도 일하십니다. 우리의 헌신과 믿음과 순종을 통해 하나님은 놀라운 일들을 해나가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두려워하거나 겁을 먹을 것이 아니라 그냥 순종하기만 하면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나의 순종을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일을 이루실 것입니다. 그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우리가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홍해는 양쪽으로 갈라진 반면에 요단강은 상류 쪽에서 강물이 절벽처럼 쌓이고 하류 쪽은 흘러내려간 모습으로 갈라졌습니다. 마치 칼로 두부를 자른 뒤에 오른쪽 두부를 멀리 쓸어버린 것 같은 모양으로 요단강이 갈라진 것입니다. 참으로 웅장하고 장엄한 광경이 아닐 수 없습니다. 강물이 갈라져 마른 땅이 드러났습니다. 그리고 백성들은 가나안을 향해 요단을 건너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참으로 인상 깊은 모습이 오늘 본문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제사장들은 마른 땅 가운데 굳게 서 있었다고 했습니다. 17절을 보면 여호와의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은 요단 가운데 마른 땅에 굳게 섰고 그 모든 백성이 요단을 건너기를 마칠 때까지 모든 이스라엘은 그 마른 땅으로 건너갔더라. 갈라진 요단강 가운데 한복판에 제사장들이 굳게 서 있었다고 했습니다. 이때의 상황은 결코 평온한 상태가 아닙니다. 강물이 갈라지는 순간이었으니 강풍이 불어댔을 것이고 제사장들이 서 있는 상류 쪽에는 흐르던 물살이 거대한 벽을 이룬 채 출렁거리고 있었습니다. 만약 그 물벽이 허물어지는 날에는 한순간에 수장되어 버리고 마는 상황입니다. 베드로가 풍랑이를 걸은 것까지는 좋았는데 갑자기 거센 풍랑을 보고 마음이 흔들리면서 물속에 빠지지 않았습니까? 만일 제사장들의 마음에 베드로와 같이 믿음이 흔들리게 되는 날이면 자신들은 물론 온 백성들이 떼죽음을 당하게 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사장들이 어떻게 했다고 했습니까? 17절 말씀을 보니 여호와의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은 요단 가운데 마른 땅에 굳게 섰고 굳게 서 있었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절대로 흔들려서는 안 됩니다. 믿음으로 뛰어들었으면 끝까지 믿음으로 버텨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죽어도 믿음으로 죽고 살아도 믿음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아닙니까? 믿음으로 구원을 얻었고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된 사람들 아닙니까? 그리고 오늘도 믿음 하나 붙들고 주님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절대로 믿음을 버려서는 안 되겠습니다. 절대로 믿음이 흔들려서도 안 됩니다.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산다고 고백했던 하박국 선지자처럼 믿음 붙들고 나아가시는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가끔 기도하시는 분들을 보면 기도하는 것도 잊은 채 그저 엉엉 소리를 내어 울고만 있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또 아버지 아버지를 부르며 나를 좀 살려달라고 애원하는 이도 있습니다. 어떤 사연이 있길래, 어떤 아픔이 있길래 저리도 절규할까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얼마나 힘겨운 멍에가 있길래 저리도 슬프게 아버지를 부르고 있을까 생각이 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께 삶의 아픔이 있을 때, 인생의 멍에가 힘겨울 때 오늘 말씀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먼저는 하나님의 말씀을 어깨에 짊어지고 담대하게 요단을 향해 첨벙첨벙 발을 내딛는 믿음의 사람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거대한 물벽이 나를 덮칠 것 같은 상황에도 굳세게 서서 믿음 하나 붙들고 걸어가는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그런 믿음 위에 요단강 물이 갈라지고 하늘의 문이 열리는 놀라운 대역사가 펼쳐질 줄 믿습니다. 이러한 담대함을 가지고 믿음 안에서 승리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묵상한 말씀을 굳게 잡고 삶으로 실천하며 살아내는 대광의 모든 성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